월드컵 예선 첫 경기 대한민국과 싱가포르 경기에 유럽파 오인방이 모였습니다. 첫걸음은 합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한국 축구가 북중미 월드컵으로 가는 긴 여정의 출발을 기분 좋게 끊었습니다. 전반전에는 싱가포르가 수비형으로 경기를 진행해서 골이 한 개도 못 들어갈 뻔했는데요. 채널을 돌릴 뻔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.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 대표팀이 십육 일 목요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C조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싱가포르를 만나 오 대 영으로 대파했습니다. 싱가포르는 피파 랭킹 백오십오 위고 대한민국은 이십사 위인데요. 시시할 것 같은 경기가 생각보다 어려울 뻔했습니다. 이날 경기는 지난 여덟 번의 평가전에서 삼 승 삼 무 이 패를 기록한 클린스만호의 첫 실전 무대입니다. 전반전 싱가포르는 이중 밀집 수비에